그렇다면 윤성이 안에 드리핀이 있다 룸 여기로 저를 따라오세요. 그러니까 굳이 제가 말을 하자면, 그러니까 진짜 제가 이렇게 진짜 이렇게 말을 하기 싫은데 그냥
이렇게 하면 될 것 같은데.
아, 지금 하는 거구나.
굳이 이렇게 얘기를 하자면 취흉 전시장이 아니라 약간 취향으로, 그러니까 취흉 전시장 아예 뜻이 다르고 취향 전시장을 해야 약간 뜻이 맞아가지고, 그러니까 민서야, 그러니까 약간 그러니까 내가 진짜 일부러 그런 게 아니라 아 진짜 뭔가 시비로 들었다 미안해 이래야 문맥이 맞아가지고 알겠지?
네. <laughs> 여러분들 감사드리고 네. 네.
Hey guys, Universe. Thank you. Yeah, cutie sexy fox boy. <laughs> 안녕하세요, 유니버스.
누가 그래요?
네, 협의가 왔어요. 네.
야, 영혼이 다 없어요.
아, 그래요? 네, 앞으로 저 애교쟁이 협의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. 제가 그래가지고. 아, 이거 아니죠. 근데 있잖아. 맛있다. 네. 이거 어딜까요?
깔깔 웃음소리 내주면 안 돼.
악마 소리.
돌아왔네. 불편하면 자세를 꽂지 앉으면 돼. 제가 애교를 진짜 네, 애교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네. 네. 애기 장끼. 애교 진짜 못하는데. 헐, 저 진짜 안 했는데. 저 진짜 안 했는데. 진짜 왜 그러세요? 진정해요. 준호야, 알았어. 나 근데 진짜로 하나 먹어도 돼?
안 돼.
너 진짜 나쁜 아이구나.
그거 왜 물어봤어?
너 진짜 나 서운하지.
나한테 이러면 안 되지.
그라데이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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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라데이션.
나 인정.
와.